소금물이 더 불호라고요? 지금 이 둘 중에서? 진짜? 진짜? 수르스트레밍을 도전을 가능하시다. 제가 언젠가 한번 사드리고 싶네요. 꼭. <laughs> 꼭 한번 사드리고 싶어요. 사드리게 해주세요. <laughs> 제가 소금물 먹을게요. 내가 소금물 먹을 테니까 수르스트레밍 <laughs> 제가 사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요구르트와 버디, 이 뭐야 이거? 양파 음료? 이런 게 있어요? 나 처음 보는데? 버디언? 아니 양파를 넣었어? 양파 맛이 나나 그럼? 군 장병 후식용이군요. <laughs> 일반에서 구할 수 없는 거구나. 야, 지나치게 수확된 양파의 내수 소비를 위해 개발되었다고 한다. 야, 역시 내수 소비 진작에 공헌을 하는 군 장병들 젠장. <laughs> 아, 그쵸. 구제역 돌면은 돼지고기가 많아지고요. AI가 돌면은 네, 닭고기가 많아지는 게 <laughs> 군대 식사입니다. 자, 육회하고 존배 아라멘. 와, <laughs> 이 색깔 뭐야 이거? 이거 색깔 뭐야? 잠깐만요. 이거 독 아니에요, 독? 이거 아무래도 독을 푼 것 같은데? 무슨 색깔이 이렇게 나오냐? 어? 존배 아라멘? 근데 색깔 진짜 <laughs> 이 색깔 어떡해? 아니, 색깔부터가 별로 식욕이 안 땡기는 색깔인데? 아, 민트파들은 좋아하실라나? 민트파들은? <laughs> 저는 일단 색깔부터가 응? <laughs> 응? 이라서 이거 사주는 사람하고는 싫어, 싫어, 싫어. 아, 오이 좋아하는데, 네? 오이 좋아하는데 이런 짓은 하지 맙시다. <laughs> 그냥 오이, 저 오이만 먹던가. 예? <laughs> 이게 뭐야? 예? <laughs> 오이만 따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김밥에 솔직히 말해 써는 거 귀찮았지 이거. 예? 통오이 김밥은 솔직히 말해 썰기 귀찮아서 만든 거 아닌가 싶은데. 아, 유행이에요? <laughs> 이게 유행이라고? 이게 왜 유행하는 거지? 그 오이 불호이신 분들 꽤 많잖아요. 그 오이 특유의 비린내 싫어하셔갖고. 아, 통오이 김밥이 유행도 하는구나. 야, 놀라운데? 계란국과 빠솜. 또 이상한 거 많이 나오네. <laughs> 모르는 건데. 밥과 함께 삭힌 생선. 아까 쿠사야도 그 삭힌 소스에다가 뭐 하긴 했는데, 근데 빠솜, 밥과 함께 삭힌 생선이면 썩은 거 아니야? <laughs> 미안합니다. 왠지 그냥 머릿속에서 이미지는 썩은 거.
박과 함께 생선 먹으면 되지. 그거를 같이 삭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겁니다. 이게 옛날에 보관할 때 박과 함께 그거 이게 보관을 했는데 이게 썩은 거야. 이 변질된 거야. 근데 이게 버리면 아깝잖아. 그래서 에이 먹고 안 죽으면 되지 하면서 먹었는데 오라? 생각보다 먹을만한데? 하면서 이제 이 특정 취향에 눈뜬 분들이 생긴 게 아닐까. 이거 저도 먹었습니다. 이거 파맛. 아, 맛 없으셨어요? 저도 먹어봤는데 제 개인적인, 이건 어디까지 제 개인적인 성향인데 저는 맛있었습니다. 그냥 먹으면. 우유는 타지 마십시오. <laughs> 우유 타니까 별로더라. <laughs> 이거는 우유 타먹는 음식이 아닙니다. 얘는. <laughs> 아, 야채 타임이구나. 맞아, 맞아. 그런 이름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야채 타임 같은 그런 맛이 좀 있었는데 우유는 타는 순간 이게 얘가 이제 흑화를 합니다. <laughs> 흑화를 해서 <laughs> 조금 못 먹을 음식이 <laughs> 되는 느낌이었어요. 그 맛을 좋아하시는 분 있을 수 있죠. 네, 뭐 존중합니다. 존경까지는 뭐 존중하는데 저는 <laughs> 우유탄 파마첵스는 <laughs> 이건 뭐냐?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아니, <laughs> 아니, 야, 와, 아니, 갑자기 방심하고 있다가 한 대 맞은 느낌이네. 아니, 뭐야 이거. 아까 통오이보다 더 너무한데요. 이거는 통꽁치김밥. <laughs> 저기 머리 정도는 떼는 내, <laughs> 노력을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 진짜 통이네. 야, 저 꼬다리 쪽이 진짜 이게 문제야. 김밥 꼬다리가 제일 극혐이 되는 순간입니다, 이거. <laughs> 이렇게 극혐인 김밥 꼬다리는 본 적이 없어. 예, 허파가 눈에 안 들어오죠, 그쵸? 저도 지금 여기만 집중돼서, 허파, 뭐, 너 괜찮아? 넌 괜찮아. 넌 뭐냐? 이러면서 여기만 지금 패고 있잖아, 지금. 압도적이네요, 진짜. 아. <laughs> 이건 뭐냐? <laughs> 이건 뭐냐? <laughs> 지렁이탕. 오, 지렁이탕. 네, 토룡탕. 아, 지렁이탕. 네. 뭐, 긴 말이 필요한가요? 네. <laughs> <laughs> 저기 지렁이한테 왜 그러세요? 네. 지렁이는 이로운, 네, 곤충이 아니구나. 이로운 생물이거든요. 네. 지렁이는 이로운 동물이니까, 저 땅에 양보하세요. <laughs> 드시지 말고. 다시마가 들어간 너구리라면과 고수. 잠깐만.
이게 뭔 소리야? 잠깐만, 밑에 이게 안 보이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때 온라인에서는 너구리 라면에 다시마를 먹는 게 맞는가 아니면 국물을 내는 데만 쓰고 버리는 게 맞는가를 두고 네티즌끼리 설전이 벌어진 적이 있다. 에? 진짜? 다시마를 버린다고? 와, 그럴 수 있어. 응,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다시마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하죠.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저는 가끔씩 너구리 먹을 때 다시마 두 개 들어가면 아싸! <laughs> 저 다시마가 있는 게 진짜 너구리 라면의 최고의 그건데, 시그니처인데 아쉽네요. 무조림과 전. 전을 싫어한다고? 명절이 쥐약이시겠는데요? <laughs> 야, 전이 불호라. 야, 이러면 이분은 명절만 되면 그냥 최악이시겠는데? <laughs> 불호 음식에 전이라. 근데 야, 전을 싫어한다. 정말 명절만 되면은 도망치고 싶으시겠습니다. <laughs> 집에서 전 굽고 있으면. <laughs> 특별한 어떤 전이 싫은 게 아니라 그냥 전 이렇게 나오니까, 야, 와우. <laughs> 스르스레밍 나왔어. 이걸 이길 수 있나? 야? 이걸 이길 수 있어? 아니, 비주얼적인 불호는, 예, 눈 딱 감고 어떻게든, 안 보고 먹을 수 있어. <laughs> 수르스트레밍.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이거는 왜 이런 거를 굳이 만들어서 먹는지 모르겠어요. 이건 그냥 음스 아니에요? 이거 음스? 이게 전부 다 하는 소리가 음스 냄새라 그러던데. 그냥 썩은 생선이라고. 하수구, <laughs> 아, 나 이건. 먹을 줄 아는 사람조차도, 와, 이 맛 죽이지 이러면서 너무 멋있다, 너무 맛있다라는 사람은 그런 분들조차도 본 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음스지, 그럼, 씨. 우리나라 분들은 좋아하실라나? 골뱅이 좋아하시는 분들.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제 골뱅이가 바다의 달팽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외국인들은 그렇게 하잖아요. 골뱅이가 할머니 발톱 맛이 난다고 <laughs> 이런 소리를 한다 그러는데, 할머니 발톱을 먹어봤나 이것들이. <laughs> 왜 그런 소리를 하는지 모르겠네. 할머니 발톱을 왜 먹지? <laughs> 예, 아까 말했던 골뱅이 나왔네요. 할머니 발톱 맛. <laughs> 궁금하다. 너네들 할머니 발톱 맛을 어떻게 알고 있는 건지가 정말 궁금하다. 할머니 발톱 맛을 알게 된 이유를 내가 좀 듣고 싶은데 참 궁금하구나. 명절에 전 해놓으면 어지간한 집들 아니고서는 거의 명절 끝날 때까지 남습니다. 그죠? 남아요. 굉장히 남아요. 어마무시하게 그 전을 구우시기 때문에 명절 지나면 또 그 남은 전을 어떻게 처리할까라고 고민을 하시면은 부모님들이 이런 만행을 <laughs> 저질러 주십니다. <laughs> 저 이거 처음 봤을 때 어머니한테 짜증냈어요. <laughs> 아니, 저한테 왜 이 짓을 해야 되냐고 이러면서. 아, 정말 정말 싫어요. 이거 전찌개. 남은 음식을 어쨌든 간에 버리지 않고 처리하려는 건 알겠는데 그냥 데펴 먹으면 안 되나요? <laughs> 다시, 예? 그냥 좀 데펴 먹으면, 예? 전자레인지에 해가지고 그냥 데펴 먹으면 되는데 그걸 굳이 이렇게, 예? 국물에 담궈서 네, 이게 전찌개를 라는 이상한 이런 거를 해야 됩니까 이거? 좀 참아주세요 이건. 네. 시체 썩은 냄새가 나는 스시. 밥과 살아있는 미꾸라지를 얹고 7개월 동안. 음쓰잖아 이거! 이거야말로 음쓰네. <laughs> 아니, 시체 썩은 냄새가 나는 스시라니. 이거 음쓰잖아 그냥. 에? 이거는 완벽한 음쓰구만. <laughs> 아니, 밥과 살아있는 미꾸라지를 얹고 7개월 동안 이걸 삭혔다고 얘기하지 마. 이건 음쓰지. 이게 어떻게 삭힌다. 와, 이걸 먹는다고? 왜? 무슨 죄 지었어요? 야, 이건 너무 <laughs> 야, 한강라면이 해자로 선녀로 보인다. <laughs> 한강라면이 선녀야. 이거 설명 읽기 전까지는 물 조절 실패한 라면, 와, 이러면서 욕이 요만큼까지 올라왔는데, 아니야, 너 괜찮아. 너 상대를 잘 만났어. <laughs> 너, 야, 한강라면, 너 해자다, 야. 괜찮아. 밥도 하나 먹을 수 있겠다. 한강라면, 괜찮아, 괜찮아. 아이, 괜찮아. 먹을 수 있어. 훌륭해. 음쓰를 접시, 어디 음쓰를, 뭐, 도조스시 드시는 분하고 뭐 그런 분들한테는 뭐 죄송합니다만, <laughs> 이 정도면 음쓰, 아, 국치. 힘들다. 힘들어. 해리포터 젤리민 토맛. 똥맛도 있어요? 이거 드셔보셨구나. 저 이거 안 먹어봤거든요. 근데 똥맛을 안다는 건 똥을 먹어봤던. 근데, 아, 똥맛을 안, 네. 깊게 생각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님이 그랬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똥맛을 만들었다는 게, 그게 똥맛이란 걸 안다는 얘기니까, 만들었던 사람이 혹시라는 거죠. 만들었던 사람이. 뭐, 이거를 만들어서 우리가 먹으면은, 아, 똥맛이 이런 건가? 라고 생각하고 뭐, 그렇게 되는 거겠지. 애초에 이걸 똥맛이라고 자신있게 내놓으면은, 그 사람은 똥맛을 안다는 거 아닙니까?
왜 할까? 응? 왜 할까? 왜 할까? 식용분필? 이게 뭔 소리야? 찹쌀공턱 잠깐 비켜있어봐, 너. <laughs> 넌 괜찮은 것 같은데. 식용분필이 대체 뭔 소리야, 이거? 분필을 왜 먹어? 어? 분필을 먹어? 제가 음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뭐라 그럴까? 호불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왈가왈부 잘 말 안 합니다만, 굳이? <laughs> 굳이? 다른 거 드세요. <laughs> 다른 거 좋은 거 많은데 왜 굳이? 랍스타와 삭히지 않는 홍어. 아, 이건 안 돼. 홍어를 삭히지 않는 홍어. 왜? 홍어는 삭혀야지. 이건 가오리랑 다를 게 뭐야. 아, 진짜. 삭히지 않은 홍어라니. 이게 무슨 짓이요. 네? 김치는, 네? 신김치와, 김장김치와 뭐 이렇게 그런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이건 아니잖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예. 기껏 홍어가 있는데, 삭혀야지. <laughs> 네, 제 생각이고요, 망구. 가지볶음과 우파. 아, 이거 먹는 거였어? 아니, 이걸 먹는 거였어? 아, 이걸 우파루파를 먹어? 진짜? 정말? 와, 닌겐이 미안해. 아니, 우파루파도 먹는구나. 우와, 닌겐이 미안해. 아, 아니, 지금 이거 그냥 형태채로 닌겐이 미안해. 와, 이건 난 못 먹겠다. 와, 이거 뭐야. 자, 소금. <laughs> 잠깐만. 야, 소금물은 뭐냐, 소금물은. <laughs> 아니, 음식. 이때가 그래도 어쨌든 음식이라고 나왔잖아, 음식. 음식. 소금. 누가 소금물을 음식이야. 아, 나 너무, 야, 이거 너무, <laughs> 소금물은 뭔데? 이건 <laughs> 소금물은 뭐냐고, 진짜. <laughs> 어이, 아니, <laughs> 어이가 없네, 이거는. 어이가 없어.
야, 이거를 당당히 음식에다 넣은 이 제작자가 참. <laughs> 수르스트레밍과 소금물 한쪽에는 원칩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얘긴 즉슨 여기 이게 결승전입니다. 이게 결승전이에요. 세계 최강의 상대할 자가 없는 극강의 냄새가 나는 극강의 냄새가 나는 수르스트레밍과 소금물. 앞에다 딱 갖다 놓고 둘 중에 뭐 먹을래 하면은 뭐 드실 것 같아요? <laughs> 소금물? 소금물이 더 불호라고요? 지금 이 둘 중에서? 진짜? 진짜? 수르스트레밍을 도전을 가능하시다. 제가 언젠가 한번 사드리고 싶네요. 꼭. <laughs> 꼭 한번 사드리고 싶어요. 사드리게 해주세요. <laughs> 제가 소금물 먹을게요. 내가 소금물 먹을 테니까 수르스트레밍 제가 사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아, 특별히 이제 좋은, 물 건너온 좋은 놈으로 제가 <laughs> 드릴 테니까. 괜찮네. 우리 한번 만나요. <laughs> 수르스트레밍 드시고 저는 소금물로. 저는 소금물 먹는다니까. <laughs> 차라리 소금물 먹는다니까. 수르스트레밍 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한번 어때요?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나 그 옆에 앉아만 있어도 이거는 <laughs> 괴로울 것 같긴 한데. 아, 저요? 아, 전혀요. 전혀 궁금하지 않아요. 세상에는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도 있어요. 그쵸? 저는 괜찮습니다. 굳이 뭘. <laughs> 예, 뭐 수르스트레밍 맛 모른다고 뭐 죽지 않아요. 우승! 수르스트레밍. 자, 제가 꼭 님에게 이 수르스트레밍을 대접할 수 있는 기회가 왔으면 좋겠네요. 아, 기대된다. 언제 할 수 있을까? 소금물 몇일까요? 소금물. 네. 아직까지 소금물이 안 나왔어요. 아직도 안 나왔습니다. <laughs> 소금물 60위권 안에. 야, 소금물 어디 있을까요? <laughs> 소금물이 안 나와요. 소금물이 안 나옵니다. 아, 여기 있습니다. 138위. 138위에 있어요, 소금물. <laughs> 생각보다 소금물 좋아하시네요. <laughs> 소금물. <laughs> 소금물. 야, 소금물 다들 이렇게 좋아하시는 줄 몰랐습니다. 1%도 안 돼요. 0.78%.